이달의 음서라고. 저는 스케줄짜가 꼬인 거잖아.
푸들 같아, 푸들.
첫 장, 1장.
무슨 내용인가요?
소상공인이
소상공인이?
여기는 디지털 미디어 시티역입니다.
나온 건 7시 반인데 벌써 시간이 9시가 다 돼가네요.
저는 처음 와보는 곳인데요. 이제 버스를 타고 지인의 집까지 가보려고 합니다. 저는 자취할 때 물이 제일 사는 게 귀찮았어가지고 요거를 하나 샀어요. 그래서 이 생수 6병 들고 이제 저는 지인을 만나려고 합니다. 열렸다.
사오지 말랬잖아.
내가 언제 그랬어?
내가 그래, 좋아 좋아.
뭐 안 했어. 그지?
없는 것보다 많은 게 좋아.
그럼 다다익선이야. 오, 힘세다. 지인 힘세다. 지인의 화장품 완전 많아.
언니 거랑 내 거 포함해서. 방송이라서.
지희야. 인사해. 우리 시청자들한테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뭐야, 너의 구독자들 팬 이름 뭐야?
아직 못 찍었어. 지인의 집 완전 좋아.
거기 불도 켜져 위에.
헉, 진짜? <gasps> 대박 사건. 안녕하세요.
각도가 나는데.
기가지니. 정신 못 차리네. 기가지니.
네 말투가 그런 거 아니야?
기가지니. Hi.
오래됐지?
하이스.
뭐야?
하이스. <laughs> 브이로그에 올릴 겁니다. 하이스.
장난 없어요.
맛있게 먹겠습니다.
언니가 진짜
박미진 사고 먹지.
사고 쳤어요.
왜 찍어?